하나, 둘, 셋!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두 번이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어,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안 내면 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보. 오. <laughs> 뭐야? 뭐야? 좀비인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깝네. 가위바위보.
오, no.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뽑지 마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야, 고독한.
저도 상남자.
오케이. 야, 얼굴이 야 잘생겼어. 해봐 그러면. 야, <laughs> 누구세요 근데? 어, 아이스크림. 음.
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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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
조선 팬클럽. 조클럽.
자, 그러면 다 같이 젓가락을 들고 젓가락 들고 자, 조선 주장님의 어, 멋진 경기를 위하여!
위하여!
사실 지금 지원 사번이 몰래 찍고 있거든요. 한 도원이 형도 있어요. 어, 아니야. 지금 지원 사번이 오거든요. <laughs> 지금, 지금 지원 사번이 있어요.
야, 내가.
우와.
다음.
저, 저, 저. 우와,
나와. 다음 은준이. 다음 은준이 와. 누워.
거의 선생님
얘들아, 다음 사람 앉아있어.
시작. 시작.
개콩 났어.
둘, 셋, 넷, 다섯, 끝.
다음 박가온.
자연 스위치.
자, 봐보세요.
이게 무슨 놀이기구지? 예! 오! 야! 젤리 출발합니다. 시작. 삼, 이, 일, 삐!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시작.
야! 내 어깨 어떤데? 하나도 하나도 안 아파요.
뒤돌아봐.
보세요. 아, 하나도 안 아파요. 니들이 바로 세계를 아, 꼬리. 와우.
아,
다 먹었어.
자, 축이 어딨죠?
옆차기 축.
아, 여기 있습니다. 축. 자, 이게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오케이. 자, 오른쪽이죠.
아이, 잠깐.
자, 오른쪽이죠. 자, 웃지 마.
크게 떠, 크게 떠.
웃지 마. 웃지 마. 아니.
서은이 출동.
자, 서은이 선수 응원해주러 갑니다. 가자. 너도 가자.
노심.
자, 서은이 선수 응원해줍니다. 가자. 자, 응원. Follow me.
따라해보겠습니다.
자, 재현아. 너무 올드한. 관장님, 그만, 관장님 왜 그러십니까? 서은아.
다 뿅 안 해?
<laughs>